얼음 동동 콩국수. 여보, 오늘 점심 뭐 해 먹죠?
아, 뭐 시원한 거 없을까?
시원한 거요?
아하, 무더운 여름엔 콩국수가 최고지.
와, 맛있겠다.
그럼 오늘 점심은 얼음 동동 콩국수. 일. 콩국물 만들기. 어떤 콩국물을 만들까? 검은 콩, 노란 콩.
콩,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 할 만큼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 음식.
하루 동안 물에 불린 콩을 익혀야 해. 어, 잠깐, 불을 사용할 땐 어떻게 한다?
아, 맞다. 어른께 부탁드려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콩을 건져내자. 이제 믹서기로 갈아볼까?
믹서기도 어른께 부탁드린다. <laughs> 맞죠?
딩동댕!
이. 고명 만들기.
만들기. 이번엔 콩국수에 얹을 고명을 만들어보자. 조수, 오이 준비.
오이. 오요.
김치,
당근, 피망, 계란.
계란도 삶아야지.
삼.
삼.
면 삶기.
면 삶기.
면을 삶아야 하는데 어떤 면으로 하지?
여보, 난 뭐 하면 돼?
면을 삶아줘요.
아, 그래, 알았어. 끓는 물에 면을 살살. 우와, 쫄깃하네.
사. 그릇에 담기. 어떤 그릇에 담을까?
요거야.
조수, 면을 그릇에 담아줘. 콩국물도 붓고 먹고 싶은 고명을 넣고 얼음이랑 깨도 넣어볼까?
깨, 얼음, 깨.
맛있는 얼음 동동 콩국수요.
우와, 맛있겠다.
소금으로 간을 맞춰서 드세요.
요리사님, 잘 먹겠습니다.
잘 우와, 진짜 맛있다.
이야, 시원하다. Good이야, good.